말씀드리겠습니다. 재적의원 칠 명 중 칠 명 출석하여 칠 명 의원이 투표한 결과 유시문 의원 네 표, 노성원 일 표, 이승옥 이 표로 이상입니다. 구례군의 회의규칙 제팔 조 제일 항 규정에 의하여 출석은 과반수 투표한 유시문 의원이 제팔 대 구례군의회 후반기 의장으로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감표의원 수고하셨습니다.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의장 선거를 마치고 제팔 대 구례군의회 후반기 의장으로 당선되신 유시문 의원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.
존경하는 동료의원 여러분, 먼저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저를 제팔 대 구례군의회 후반기 의장으로 선출해 주신 데 대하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는 앞으로 제팔 대 구례군의회 후반기 의장으로서 집행부와는 의회 기능이 퇴색되지 않도록 철저한 감시와 견제를 통해 국민의 대변 역할을 충실히 이행하고 국민의 복리 증진을 위한 일에는 유기적인 협조와 동반자적 관계를 유지하여 주민들로부터 신뢰받을 수 있도록 맡은 바 소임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다음은 재적의원 칠 명 중 칠 명 출석하여 칠 명 의원님이 투표한 결과 박정임 의원 네 표, 선상원 이 표, 노성원 일 표 이상입니다. 구례군의 회의규칙 제팔 조 일 항의 규정에 의하여 출석의원 과반수 투표한 박정임 의원이 제팔 대 구례군의 후반기 부의장으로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감포의원 수고하셨습니다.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.